마스터 클래스를 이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할 거고요. 이제 하게 된 동기는 뭔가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, 어떤 선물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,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레슨의 문의가 좀 꽤 있었어서 그래서 마스터 클래스를 좀 무료로 해야 되겠다. 대신에 진짜 필요하신 분이 못 오실 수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오신 모든 분들한테 다 이렇게 얘기를 좀 건네고 또 제 도움이 돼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을 하는 것보다는 소수 정예로 해야 되겠다. 마스터 클래스 접수하는 방법은요, 제 이메일로 소개, 그리고 뭐 어떻게 음악을 하게 되셨는지, 음악을 어떻게 해오셨는지, 또 어떤 고민들이 있는지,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음악을 하고 싶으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길어도 상관없습니다. 길수록 더 좋아요. 자기 얘기를 충분하게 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소수 정예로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